할머니가 이야기해줄게. 창작 이야기. 네, 꼭 끼어 다니고 삐약삐약 뺑아리가 있네. 베이비 스토리.
영어가 밑에 짤꼬로 돼 있네. 할머니가 좋아하는. 한번 해보자. 뺑아리가 잠방을 지고 엄마가 오라고 때 버떡버떡 안 따라오고 빨리빨리 오다가 엎어지면 어쩌려고 저라고. 아이고, 초록이들이 봄이 됐다고 무성하게 자라갖고 바람이 흐늘흐늘하네. 아이고, 먼산 보지 말고 버떡버떡 온나. 잠방 치다가 자빠지면 난리 난다. 무릎팍 다 깨고. 뺑아라, 삐약삐약삐약. 아이고, 내 새끼 열중해서 보나. 니는 집중도가 얼마나 좋은지 말도 못하겠다.